청남 권영한의 이야기. 이 시간에는 수래국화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수래국화는 국화의 일종으로 달구지 국화라고도 합니다. 그 외에도 남부용, 서옹초, 도깨비부채 등 다양한 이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수래국화는 독일의 국화이기도 합니다. 나라꽃이라는 뜻입니다. 원래 수래국화는 옛날 독일 프로이센 황실을 상징하는 꽃이라고도 하며 독일에서는 카이저라고도 부르기도 한답니다. 그러면 이 수래국화에는 어떤 전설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. 옛날 나폴레온이 승승장구할 때 프로이센을 공격을 하였습니다. 그때 루이제 황후가 물같이 밀려오는 나폴레온의 군대를 피하기 위해 자녀들을 데리고 급히 피난을 가게 되었습니다. 그때 아직 어렸던 그녀의 자녀들은 놀라고 흥분하고 해서 막 울어대는데 그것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밭에 피어있는 꽃으로 화관을 만들어서 머리에 씌워주고 또 손에 들려주었습니다. 그래서 아기를 달랬다고 합니다. 그 꽃이 바로 수래국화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자녀들 중 한 사람이 성인이 되었을 때 황제가 되었는데 그가 바로 프로이센 7대 국왕이자 초대 독일 제국의 황제가 된 빌헬름 1세라고 합니다. 1871년 그는 나폴레온 3세를 무찌르고 수래국화를 황실의 문장으로 정했으며 궁전의 정원을 수래국화로 꽉 채웠다고 합니다. 여기 보이는 이 꽃들이 수래국화입니다. 뭐 내 눈에 보면 별로 이뻐 보이지도 않는데 막 그런 역사적인 상징성이 있어가지고 이걸 국화로 정한 것 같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